안녕하십니까. 문교수 중국어티비의 문남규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어휘노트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어휘는 了解, 理解, 明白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了解는 HSK 삼 급 단어이고요. 理解는 HSK 사 급 단어, 明白는 HSK 삼 급 단어입니다. 각각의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了解는 잘 알답니다. 어떤 사람도 잘 안다, 어떤 지역도 잘 안다, 이렇게 잘 안다 라고 표현할 때는 了解를 사용합니다. 동의어로는요, 熟悉 이성이죠. 熟悉가 해당됩니다. 다음 理解입니다. 리, 理解는 상황과 마음을 이해하다입니다. 이해하다. 다음 明白는요, 말과 관련된 것을 이해한다. 여러분들 영어의 understand라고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懂,懂,你懂吗? 할 때 懂하고 明白吗 똑같은 뜻입니다. 이 세 가지 뜻을 잘 기억하시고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나는 그를 잘합니다. 잘한다 배우셨죠? 熟悉하고 같은 거 바로 了解입니다. 그렇죠? 我很了解他. 그렇죠? 여기 뭐가 들어가겠어요? 了解. 그렇습니다. 我很了解他. 나는 그를 잘 압니다가 돼요. 무엇을 잘 알다? 了解. 두 번째 예문입니다. 나는 너의 마음을 이해한다. 자, 벌써 답을 다 고를 수 있죠. 你的心情,心情은 심정, 마음이란 뜻이에요. 자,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자, 理解.我理解你的心情. 나는 너의 마음을 이해한다가 돼요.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이 지방을 잘 안다. 벌써 잘 안다가 있어요. 고를 수 있겠죠? 자, 뭐가 들어가겠어요? 그렇죠. 了解가 들어갑니다. 자, 我很了解这个地方. 나는 이 지방을 매우 잘 안다가 돼요. 아시겠죠? 네 번째 예문입니다. 너는 내가 말한 말을 이해하니? 자, 벌써 말과 관련되는 거 이해한다? 여러분 무슨 단어를 사용할 줄 아시겠죠?
자, 我说的话吗? 너는 내가 말한 말을 이해하니? 뭐가 들어가겠어요? 그렇습니다. 明白가 들어가죠. 你明白我说的话吗? 너는 내가 말한 말을 이해하니? 자, 말과 관련될 때는 明白예요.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나는 너를 이해한다. 자, 이해한다요. 뭐가 들어가죠? 理解가 들어가죠. 그렇죠. 답을 살펴보죠. 그렇죠. 자, 我理解你, 나는 너를 이해한다가 돼요. 자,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정치인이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다. 조금 어려운 문장이에요. 정치인, 政治家, 정치가예요. 말을 알아들을 수 없다. 말을 알아듣는다는 뭐예요? 明白. 그렇죠. 그런데 알아들을 수가 없다는 뭐예요? 잘 알아듣는 것은요, 听明白예요. 听明白. 결과 보어로서 明白가 쓰는 거예요. 그런데 알아들을 수 없다는 뭐예요? 가능보어로 바뀌어요. 가능보어를 만드는 요령은요, 동사 플러스 결과보어 그 사이에 的나 不를 넣어야 돼요. 여기는 불가능을 나타내니까 결과보어 앞에다 不를 놔서 听不明白가 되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政治家让人听不明白가 돼요. 정치가는 사람들로 하여금 알아들을 수 없게 한다. 그렇죠. 让, 여러분들 사역동사에서 공부를 할 겁니다. 뭐뭇으로 하여금 뭐뭐하게 하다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알아, 명확하게 알아들을 수 없게 한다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明白가 된 겁니다. 政治家让人听不明白. 정치가는 사람들 하여금 알아들을 수 없게 한다요. 자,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나는 너의 애정관을 이해할 수가 없구나. 아우, 벌써 답이 나오죠? 我真不能. 나는 정말로 뭐 말 수 없다. 你的爱情观,爱情观, 애정관을, 너의 애정관을 이해하다가 뭐예요? 그렇죠. 理解죠. 자, 我真不能理解你的爱情观. 그렇죠. 다음 여덟 번째입니다. 나는 그의 뜻을 알았다. 자, 벌써 뜻이니까 그의 말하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답을 유추할 수 있겠죠? 자, 我现在他的意思了. 그의 뜻을 알았다. 답이 뭐가 되겠어요? 그렇죠. 明白가 됩니다. 我现在明白他的意思了. 나는 지금 그의 뜻을 알았다가 돼요. 알았다. 아시겠죠?
자, 아홉 번째입니다. 자세하게 상황을 이해한다. 자세하게 뭐예요? 详细가 돼요. 详细. 자, 详细情况인데 자세하게 상황을 情况을 이해한다가 뭐가 되겠어요? 바로 理解죠. 그렇죠. 자, 详细理解情况,详细 사급 단어입니다. 理解情况 자세하게 이해한다. 자세하게 상황을 이해한다가 됩니다. 아시겠죠? 에, 오늘 어, 중국어의 노트는요, 了解, 理解, 明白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자, 了解는 무엇을 잘 알다고요. 理解는 이해하는 거고, 明白는 말 같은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잘 이해하시면은 어, 세 용어를 잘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今天讲到这儿，谢谢大家，再见，拜拜。